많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10명 중에 그래도 7명은 임신을 했어요.
임신했어요?
나이 이제 저한테 최고로 나이 많으신 분이 46. 첫 임신.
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애기 낳아서 이제 70일 됐는데요.
선생님, 이번에는 임신 때문에 점집에 오는 경우 있잖아요.
많죠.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오. 그럴 때 어떤 이야기를 해줘요? 점을 볼 거 아니야.
점을 보죠.
일단 자식이 있나 없나 먼저 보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담 손님을 오신다고 하면 이제 아, 뭐 때문에 오겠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주세요.
네.
그러면 자식은 있는데 아이가 안 생겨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즘에 인공수정이나 난임으로 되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엄청 우리가 상상 그 이상을 넘어서.
음,
그래서 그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저도 이제 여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알거든요. 근데 이제 저 말고 이제 여러 선생님들을 많이 찾아들 이렇게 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해요. 희망의 끈은 놓지 말라고.
음,
왜냐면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다 되지.
음,
의학의 힘도 뭐도. 근데 저는 인공수정을 하든 이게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죠. 인공수정도 있고 이것도 있고 저것도 많잖아요. 우리 시술이란 게 그걸 하면서 내 조상에 조금씩 빌어라.
병원을 일단 가보고.
병원에 가보고 이제 검사를 하고 준비를 하면서 그래서 내 조상이에요. 내 조상에 조금씩만 빌어라. 저는 그렇게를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렇게 답을 주세요. 그러면 그게 맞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감사하게도.
아, 선생님, 뭐, 신도라든지 이런 분들도 임신 때문에 오신 분이 있어요?
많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10명 중에 그래도 7명은 임신을 했어요.
임신했어요?
나이 이제 저한테 최고로 나이 많으신 분이 46. 첫 임신.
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애기 낳아서 이제 70일 됐는데요.
70이 됐어요?
70일 했어요. 46에. 제가 둘째 나라고 했는데, 신랑이 안 낳는다고 하긴 하는데, 그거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최고라고 최고라고 막 하는데, 진짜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1년 동안 저랑 진짜 열심히 빌었거든요. 그 아이 때문에. 그분은 돈 다 필요 없어요. 아이만 있었으면. 근데 그 고통은, 여자 아니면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너무 저에게 고맙다고 고맙다고 계속 인사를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 조상에 그리고 내가 열심히 마음을 비우고 행복한 마음을 갖고 하면 안 되는 건 없어요. 이게 불안한 마음만 조금 내려놓으시면 다 주시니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간절함도 필요하다.
간절함도 필요한데 그게 어떻게 보면 간절함이 나한테 부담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담을 조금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달에 안 되면 다음에 되겠지. 그게 조금 마음인 것 같아요.